자, 얘를 보면 두 근이 있어. x제곱에 마이너스 nx. 우리가 취할 수 있는 태도를 몇 가지 취해볼게. 어떤 태도냐면 다수의 데이터 이거는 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도 되지만 인수분해가 가능해. 어떻게? 뭐 사하고 아니다. 마사하고 마n 플러스 사니까 더해주시면 이거 되겠지. 맞아? 그럼 인수분해 해주면 x 빼기 사 바로 하자. x는 사하고 n 빼기 사 될 거야. 그러면 이거 두 개 중에 내 말 이해했어 못했어?
했습니다.
보자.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여기는 그냥 넘어가지 말고 생각해볼게, 현도야. 내가 두 개 중에 뭐가 더 큰지 작은지를 모르는 상태야. 모르는 상태지만 우리가 판별식을 쓰면 실근을 갖는다는 걸 이용할 수 있으니까 d라는 거 n제곱 마이너스 사에다가 십육에다가 n 빼기 사, 이게 지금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. 내가 따라왔어? 사실은 크다야. 서로 다르니까. 그럼 n제곱 빼기 십육 엔 될 것이고 육십사 될 거야. 그러면 우리가 n 빼기 팔의 제곱이라는 건 영보다 크다. 사실상 별로 영향가라는 게 없는 게 나왔지. 내 말 따라왔어?
네.
자, 볼게. 일단 우리가 그럼 보면 우리가 여기서 원하는 게 일하고 알파 베타라는 게 무슨 수열로?
등차수열.
등차수열은 뭘 쓸 수 있니?
음,
알파라는 건 이 알파라는 건 베타 플러스 일 되겠지.
네.
그럼 생각을 해볼게. 내가 알파가 이게 될지 이거 될지 아직 몰라. 모르지만 대입을 한번 해볼게. 대입해보면 일단 첫 번째, 어, 알파가 일 번 보자. 일 번 보시면 알파가 사고 베타가 n 빼기 사일 때야. 그럼 당연히 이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는 거니까 사보다 n 빼기 사가 클 것이고 얘는 팔보다 n이 더 클 거야. 내 말 따라왔니?
네.
보자. 그럼 여기서 대입해볼게. 대입해보면 이게 팔이라는 게 n 빼기 사 플러스 일 되는 건데 넘어가면 n이라는 게 십일 될 거야. 됐지?
네.
모순이 없으니까 아마 이가 정답 같은데 그래도 확인해 줘야 돼. 두 번째 거. 두 번째 반대로 하면 되겠지? 반대로 해볼게. 이 번은 알파라는 게 어, n 빼기 사 되고 베타가 사 될 거야. 그러면 알파가 베타보다 크다고 했으니까, 아니 베타가 알파보다 크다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지. n이 팔보다 작다 될 거야. 내 말 따라왔어?
네.
자, 그럼 마찬가지로 또 대입해줄게. 알파를 대입하면 천천히 이 엔 빼기 팔 될 거야. 그리고 베타 사 더하기 일 되겠지. 그러면은 이 엔이라는 게 십삼 될 거야. n이라는 게 이분의 십삼 되겠지. 근데 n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자연수니까 자연수밖에 안 되는 거니까 이건 안 되겠지. 정답은 이게 정답이야.
어, 네.
됐어? 그래서 내 생각에는 여기서 나왔을 때 좀 당황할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서 뭐가 큰지 작은지 모르니까 이렇게 케이스 나누는 게 좀 중요한 문제 같아. 다시 풀어봐. 딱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런 문제.